선과 악을 알게 되는 것이 사람에게만 유독 해로웠던 이유는 뭘까요? 아무도 관심두지않는 선악의 안을 살펴볼까요? 선이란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한답니다. 철자는 세개로 테트와 바브와 베트네요. 하매 토브란 숨겨진 비밀이나 지혜가 실제화, 즉 창발되는 시스템이며 엘로힘의 뜻하심과 행하심은 모두 선인 토브죠. 토라와 새언약의 히브리식 합성어도 토브예요. 악은 히브리어로 라에이라고 한답니다. 철자는 두개로 레쉬와 아인이네요. 하매 라아란 눈, 관점, 안목이 스스로 머리가 되거나 불이 되거나 에너지가 되는 어떠한 잉태함이며 엘로힘의 뜻과 행은 사람이 그 길로 가길 통제했어요. 생명을 알게하는 지혜의 나무가 생명지혜수죠. 선악을 알게하는 지식의 나무가 선악지식수죠. 이제 조금은 눈치채셨겠죠? 생명의 반대결이 왜 사망이 아니라 선악이라 기록했죠? 토브와라는 선과 악이며 선과 악의 공존을 칭해요. 선악을 분별하는 그 얘기가 아니라고요. 선악 분별 아니며 선악의 공존인 바벨을 말해요. 선과 악이 뒤섞이면 위선이나 위악이 창발되죠. 사람에게서 선과 악을 판단하는 주체를 자아, 곧 에고라고 해요. 에고란 이타심과의 결별이며 생존에만 집중하죠. 적당한 이기심은 괜찮다며 바벨로 인도하죠. 아담과 하와는 엘로힘과의 행위언약 내용대로 정녕 그날 죽었어요. 생명의 중첩인 생과 명 중에서 명이 사라졌죠. 생하여도 명없음을 살았어도 죽은 자라 하며 지구의 생은 더 누렸지만 셋째 하늘은 명은 소실되어 사라졌고 참빛을 두르고 있었는데 선악과를 아담도 먹은 때에 지구와 지구 생명체는 모두 에고의 시대로 들어간 거예요. 그 큰 죄인 사단은 아직도 사망을 체험한 바 없는데도 영생의 응시자를 떨어뜨리는 파견된 시험관처럼 쓰시는 게 이해되시나요? 자기 에고가 사단보다 더 큰 강적이며 에고 탈출 후에야 사단과 대적함을 잊지 말아주세요. 선과 악이 뒤섞인 에고의 세상을 언제나 지배하는 자를 세상 임금이라 하였음에 에고의 시작과 끝은 동일하게 바벨이며 에하드의 반대결임을 말하였어요. 진실로 진실로 처절하게 말하였노라. 감사하오.